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말씀의 반석 위에 믿음의 집을 세우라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아멘. 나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전도를 받아 교회 안에서 예수님을 배우고 성경 말씀을 배우고 학생회 활동을 하고 교회 봉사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나 갑작스럽게 천국문이 열리는 강렬한 체험은 하지 못했습니다. 머리로는 예수를 받아들였지만 가슴으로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생명의 말씀인 하나님 말씀을 받았을 때 내 안에서 생명이 자라나기 시작하였습니다. 나와 함께 교회에 다니기 시작한 친구도 그런 상태에 있었는데 어느 날 새벽 기도를 가다가 길에서 문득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이 떠올랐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그 말씀이 그 친구의 가슴을 두드리는 순간 그의 입에서 찬송이 터져나왔고 눈물이 쏟아지고 예배당에 도착하자 엉엉 울면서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심장보다 더 가까이 계신 것을 몸으로 체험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자기 모든 죄를 씻어버리고 이제 자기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 친구의 체험을 나누고 나서 나도 그런 급진적인 믿음의 체험을 갈망했으나 나는 그런 체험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꾸준히 교회에 나가서 예배를 드리고 봉사하고 가르침을 받고 성도의 교제를 나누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힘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 기도 시간에 나의 생명이시요 주님이신 예수님, 주님만을 위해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인생을 살겠습니다. 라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였습니다.
이슬비에 옷이 젖듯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가르침을 받으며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동안에 처음 교회에서 받은 하나님 말씀이 자라났습니다. 그 말씀은 점진적으로 자라났지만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 역사하여 급진적인 체험에서 경험한 것과 꼭 같은 믿음을 가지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를 성숙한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믿음을 주시고 예수님 안에서 생명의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찔러 쪼개어 믿음의 기적을 일으킴을 믿습니다. 체험의 순간에 생명이 임한다고 믿었던 잘못을 용서하소서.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과 함께 생명이 임하는 것을 믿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믿음을 주시고 예수님 안에서 생명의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 말씀에 찔러 쪼개어 믿음의 기적을 일으킴을 믿는다. 체험의 순간에 생명이 임한다는 거짓을 물리치고 말씀을 들을 때 말씀과 함께 생명이 임하는 것을 믿고 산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광야 같은 세상에 길 잃고 방황할 때 절망 중에 빠진 이 몸 하나님 보사 생명샘이 솟아나와 샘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라. 누구든지 믿고서 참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사이 주사 구원함 베푸시고 가히 없는 큰 은혜로 늘 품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라. 믿음으로 지키어 자유를 얻게 되면 어려운 일 힘든 일도 담대할 수 있어. 온전하신 말씀으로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